안녕하세요. 이카루스 논술지킴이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육 학년도 세종대학교 논술전형의 핵심 정보를 안내해드릴게요. 올해 세종대 논술전형은 총 삼백삼십사 명을 선발합니다. 에이아이 융합, 공과대학, 인문학부까지 다양한 계열에서 고르게 모집하니 본인에게 맞는 전공을 잘 선택하세요. 세종대 논술전형은 수능 최저가 있습니다. 국어, 수학, 영어, 탐구 중 두 개 영역 등급 합이 오 이내여야 하며 탐구는 사회 또는 과탐 중 일 과목만 반영됩니다. 전형 요소는 논술 칠십 퍼센트, 교과 성적 삼십 퍼센트입니다. 논술 비중이 크지만 교과도 무시할 수 없어요. 국어, 수학, 영어, 그리고 계열별 과목까지 반영됩니다. 세종대 논술은 백이십 분간 치러지며 인문은 국어 논술로, 자유전공은 국어 논술과 도표 분석이 출제될 수 있으며 자연계열은 수리논술만으로 실시됩니다. 논술고사의 경우 십일월 이십이일에 실시되며 인문계열은 오전, 자유전공은 오후, 자연계열은 오전과 오후로 나누어 시험이 실시됩니다. 인문계열 실제 기출문제입니다. 일 번은 요약형 문제로 사백 자에서 오백 자입니다. 이 번은 추론 문제로 팔백에서 구백 자입니다. 이상 대학교 논술전형이었습니다. 이카루스 논술쌤은 이천이십사 년 연속 이관왕 네 명, 이천이십삼 년 삼관왕 두 명, 이화여대 전체 수석, 전국 최초 사관왕, 한국외대 전체 수석을 배출했습니다. 이카루스 논술쌤은 경희대 국문과, 대학원 석사과정을 거쳐 양지메가, 강남메가, 평촌메가, 분당메가, 대치동에서 십오 년 이상을 강의했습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